아침밥 먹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그냥 습관일까요? 아니면 건강의 열쇠일까요? 아침 식사는 하루를 시작하는 연료입니다. 뇌는 포도당 없이는 작동이 잘 안 돼요. 아침을 거르면 집중력, 기억력 저하 진짜로 생겨요. 게다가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점심에 혈당과 인슐린이 급등을 해요. 그게 반복되면 당뇨병 위험도 올라가고요. 그리고 아침을 굶으면 점심에 폭식, 저녁에 야식. 결국에 살만 찌고 위장만 고생해요. 정신 건강에도 영향이 있어요. 아침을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스트레스와 우울 점수가 낮았다는 연구도 있어요. 그렇다면 아침엔 뭘 먹어야 할까요? 단백질은 계란으로, 장 건강은 오트밀로, 면역력은 그릭 요거트와 견과류로, 빠른 에너지는 바나나, 항산화까지 챙기려면 토마토 한 입. 참! 아침을 오전 여덟 시 전에 먹는 게 정신 건강에 더 좋대요. 아침밥, 이젠 선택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혹시 오늘 아침 드셨나요?